밥 지을 때 이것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뱃살이 줄고 혈당이 안정됩니다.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밥도 줄였는데 왜 살이 안 빠지지? 물만 마셔도 살이 찌네. 사실 문제는 무엇을 먹느냐와 어떻게 먹느냐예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일 드시는 밥 한 그릇으로 체질을 바꾸는 비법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과학과 의학을 바탕으로 일상 속 건강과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백세파워FM 한도현 박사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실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뭘까요? 바로 빨리 먹기예요. 우리 몸에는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그런데 이 렙틴은 식사를 시작하고 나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지나야 작동하거든요. 그러니까 5분 만에 밥을 다 드셨다? 그럼 포만감이 오기도 전에 이미 과식을 한 거예요. 뇌가 아, 배부르다라고 신호를 보내기도 전에 이미 위는 가득 찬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먹는 습관, 이게 사실 가장 과학적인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무엇을 먹느냐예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박사님, 저는 밥을 줄이고 대신 빵이나 떡을 조금씩 먹어요. 그런데 바로 이게 문제예요. 빵, 떡, 과자 이런 것들은 모두 정제당, 즉 단순 탄수화물이거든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그 혈당이 지방으로 바로 전환돼요. 반면에 현미나 잡곡밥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죠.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덜 찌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현미밥만 먹으면 살이 안 찔까요? 아니에요. 현미밥도 빨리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씹지 않고 급하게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혈당도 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할 방법이 바로 통들깨 한 스푼 밥입니다. 지난 영상의 장수 음식 4가지 중 하나가 바로 들깨였습니다. 기억나시죠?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들깨를 장수 밥상의 보약이라고 불렀어요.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그 이유가 명확하게 밝혀졌거든요. 들깨에는 세 가지 놀라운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요. 들깨에는 식물성 오메가3, 그러니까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혈중 중성 지방을 낮춰주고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죠. 특히 중년 여성분들의 복부 지방, 그러니까 뱃살 빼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혈당 스파이크, 즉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완화시켜주거든요. 오메가3 영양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들깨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리그닌과 식이섬유가 가득해요. 들깨 껍질에 있는 리그닌이라는 성분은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그리고 풍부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서 과식을 막아주죠. 밥을 먹고도 금방 배고프신 분들, 들깨 넣은 밥 드시면 확실히 배부름이 오래 가실 거예요. 셋째, 씹는 습관을 자연스럽게 교정해줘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통들깨를 밥에 넣으면 밥을 먹을 때 타닥타닥 소리가 나거든요. 이 식감 때문에 자연스럽게 천천히 꼭꼭 씹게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천천히 먹는 게 다이어트의 핵심이라고요. 들깨는 그냥 영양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식습관 자체를 바꿔주는 거예요. 즉, 들깨 한 스푼은 영양과 식습관, 그리고 다이어트를 동시에 잡아주는 과학입니다. 그럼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경기도에 사시는 66세 여성분이세요. 박사님, 저는 폐경 이후로 체중이 계속 늘었어요. 특히 뱃살이 정말 안 빠지더라고요. 운동도 해보고 밥도 줄여봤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박사님 말씀대로 통들깨 넣은 현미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2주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배부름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3주째부터는 바지가 헐렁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체중계에 올라가 봤더니 3.2kg이 빠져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침마다 통들깨 넣은 밥 먹는 게 습관이 됐고 혈당도 안정됐다고 병원에서 칭찬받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이분처럼 많은 분들이 들깨 한 스푼의 효과를 경험하고 계세요. 단순히 체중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혈당도 안정되고 식습관도 바뀌는 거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밥 짓는 방법만 조금 바꾸면 돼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현미밥이나 잡곡밥 지으실 때 통들깨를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 함께 넣으시면 돼요. 그럼 밥이 지어지면서 고소한 향이 퍼지고 밥을 드실 때 씹는 재미가 생겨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오메가3도 보충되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미리 빻은 들깨가루나 들기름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들깨는 공기에 노출되면 산패가 아주 빠르게 진행돼요. 그러면 오히려 몸에 해로운 과산화 지방이 생기거든요. 반드시 통들깨 그대로 밥 짓기 직전에 살짝 씻어서 넣으세요. 둘째, 보관도 중요해요. 통들깨는 빛과 공기를 차단할 수 있는 밀폐 용기에 보관하셔야 해요. 그래야 영양소가 오래 유지되거든요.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더 좋아요. 특히 여름철에는 꼭 냉장 보관하세요. 셋째, 씹는 습관을 의식하세요. 들깨 넣은 밥을 드실 때 타닥타닥 소리가 들릴 때까지 꼭꼭 씹어보세요. 그 소리 자체가 여러분의 뇌와 장을 깨워주는 신호예요. 최소한 한 입에 20번 이상 씹으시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작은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처음엔 통들깨가 낯설 수 있어요. 그럴 땐 한 큰술부터 시작해서 점점 양을 늘려보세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왜 천천히 먹는 습관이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우리 몸의 포만감 호르몬인 렙틴은 식사를 시작하고 10분에서 15분 후에 분비돼요. 그러니까 빨리 먹으면 뇌가 배불러 라고 신호를 보내기 전에 이미 과식을 하게 되는 거죠. 통들깨밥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식사 속도를 늦춰줘요. 씹는 식감이 있으니까 천천히 먹게 되고 그 덕분에 렙틴이 제때 분비돼서 포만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혈당 조절도 되고 체중 관리 효과도 높아지죠. 결국 들깨 한 스푼은 단순한 재료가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이 천천히 먹게 만드는 과학적 장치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습관을 바꾸는 시작이에요. 천천히 먹는 습관이 몸에 배면 다른 음식을 드실 때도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진짜 체질 개선이에요. 오늘 이야기 핵심만 정리해드리면요. 첫째, 빨리 먹지 마세요. 최소 15분 이상 천천히 드세요. 둘째, 단순당 대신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빵, 떡, 과자 대신 현미밥, 잡곡밥이요. 셋째, 현미밥 지으실 때 통들깨 한두 큰술 넣으세요. 들기름 말고 통들깨 그대로요. 넷째, 씹는 습관을 의식하세요.
타닥타닥 소리가 날 때까지 꼭꼭 씹으세요. 들깨 한 스푼의 과학, 밥 한 그릇의 선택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제가 끝까지 응원할게요. 건강을 지식이 아닌 습관으로 바꿔드리는 백세파워FM 한도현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